어?
메이플랜드 4월 1일 긴급 패치 노트.
이게 뭐야?
파이터와 페이지 직업군이 통합되었습니다.
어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나 좀 이상한 거 들은 거 같은데? 씨발, 뭔 소리야, 이게? 예? 나 잘못 들었나? 예? 파이터와 페이지가 통합이라고요? 내가 좀 잘못 들었냐? 이게 뭔 개소리야?
파이터와 페이지 직업군이 통합되었습니다.
예?
힘과 원소의 힘, 두 힘을 모두 받아 카오스 다크 열심히 사용하세요.
아, 만우절이야? <laughs> 아, 그래? 아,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
자, 가, 지, 용기사는 힘과 혼신권을 사용.
아, 아, 그치? 야,
궁수는 이제 일부 도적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덱스 직업의 한계를 돌파했다.
야, 풀점 공수 미쳤다!
바로 궁수의 신이다.
풀점 공수 미쳤다!
도적은 안타깝군요.
왔다며.
도적 직업군이 삭제됩니다.
야, 나 진짠 줄 알았어, 근데 진짜. 나 진짜 깜짝 놀랐어, 근데. 어, 나 좀 괜찮았어?